질차팀! 쳐맞지가 질차팀! 우리 사과오빠 어서 사과오빠 닉네임 영어로 바꿔가지고 읽기 존나 힘드네. 사과오빠 닉네임 영어로 바꿔서 읽기 존나 힘들어. <gasps> 아 진짜 <laughs> 미치겠다 진짜. 엉짜 왜냐 오빠. 100대는 10대는 1000대는 맞을게요. 잠깐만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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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즘 몇 대 맞았어? 우리 분수씨, 분수씨 사다리 할 거예요? 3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골라, 골라. 이렇게 좋은 거는 다 가져가네. 나 내일 12시에 깨워줘. 너 6시에 깨워줘? 너 6시에 깨워줘. 나 잘 테니까 12시에 다시 깨워. 와, 꼬꼬맹이, 개큰 손? 꼬꼬맹이가 왠지 내 마음에 들어올 것 같아. 타 플랫폼 여러 사이 찍었었는데, 그래? 내 마음에 들어올 것 같네, 막.
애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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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교.